오늘은 주님의 선하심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전선하신 분이십니다. 주님께서 선하시다라는 게 어떤 뜻입니까? 주님의 결정에는 실수가 없을 뿐 아니라 주님은 가장 좋은 판단을 하시고 가장 좋은 일을 행하신다라는 전제를 우리가 하는 것이죠. 전능, 전지, 전선하신 하나님께서 세상을 창조하셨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좋고 또 안 좋은 것에 대한 판단의 기준 또한 주님의 전선하심을 두고 우리는 생각해야만 합니다. 때로는 우리의 눈에 보기 좋지 않은 일들이 일어나죠. 고난이 가장 대표적입니다. 우리가 힘들고 어려움을 겪을 수 있습니다. 주님의 선하신 뜻을 쫓아 살다 살아가다 간다 할지라도 때로는 우리는 비방을 받기도 하고 또 마음에 낙담할 만한 주변의 일들이 일어나기도 합니다. 그럴 때 우리가 어떻게 해야 합니까? 주님의 선하심을 신뢰해야 합니다. 이것이 가장 우리에게 필요한 일입니다. 우리가 주님의 선하심을 신뢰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오늘 시편 백십구 편은 구 연과 십 연을 나누고 있습니다. 구 연은 테트라는 알파벳으로 시작을 하고요. 열 번째 연은 요드라는 어, 알파벳에서 가장 작은 점 하나가 찍혀있는 apostrophe 같은 이 점이 하나 찍혀있는 요드, 이렇게 두 알파벳으로 시작되는 그 단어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 테트의 가장 대표적인 단어가 바로 토브입니다. 토브는 선하다, 좋다라는 의미입니다. 주님께서 세상을 창조하실 때 가장 많이 세상에 들려졌던 단어가 이 좋다라는 단어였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창세기 일 장을 볼 때 알게 됩니다. 또 심히 좋았다라는 말씀도 우리 주께서 하셨죠. 어떤 것이 좋은 것입니까? 일단 육십오 절은 말씀대로 주의 종을 좋게 대하셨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육십육 절은 계명을 우리가 믿을 때 좋은 명철과 지식을 가르치시는 분이십니다 라고 믿음의 고백을 또한 하고 있습니다. 주님의 좋으심은 이렇게 주님이 우리를 좋게 대하실 뿐만 아니라 그 좋음을, 선함을, 좋은 가치를 지식과 명철로 말씀을 통하여 우리에게 더하여 주시는 주님의 은혜를 보게 되는 것이죠. 그러나 이 좋음이 우리가 막연히 생각하는 그 좋음에 그칠까봐 육십칠 절은 또 칠십일 절은 고난이라는 키워드를 가지고 옵니다. 사실 이 테트로 시작하는 단어는 뭐뭐 전이라는 이 단어도 있습니다. 테렘이라는 단어인데 고난당하기 전과 대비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고난당하기 전에 내가 어떤 모습으로 살았을까 생각했더니 하나님의 옳으심과 대비되는 그릇 행함을 내가 가지고 있었다라는 것이죠. 교만해요. 다른 사람들의 마음을 공감하지 못해요. 하나님의 높으신 뜻을 구하기보다 나의 안위를 찾고 있는 거예요. 생각해봤더니 고난당하기 전에 내 모습이 오히려 더 부족하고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져 있었다. 그러니 고난당하는 것조차도 우리에게 선한 일이었습니다. 라는 믿음의 고백을 이제 하게 되는 것이죠. 고난당하기 전에는 그릇 행했지만 고난 이후에 이제 말씀을 지키게 되었습니다. 어, 이 고백이 우리의 고백입니까? 만약에 하나님 앞에서 이 고난당한 이후에 우리의 삶이 말씀과 더 가까워지지 않았다면 이 고난은 결코 선한 하나님의 뜻 안에서 역사되는 고난이 아니라 우리의 연약함 혹은 사탄의 유혹에 넘어짐, 그냥 없어져 버릴, 그러나 우리에게 그냥 고통만 남아있는 아주 안타까운 일이 될 것입니다. 그러나 세상에 가장 힘든 고난이 우리에게 찾아온다 할지라도, 너무나 어려운 일들이 우리에게 있다 할지라도 우리가 더 주님의 말씀을 붙들게 되고 하나님의 선하심을 신뢰하게 될 때 이 고난은 가장 큰 축복이 되는 줄 믿습니다. 주님은 선하신 분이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님이 행하시는 모든 일도 선하다라고 육십팔 절은 고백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선하심이 우리에게 적용되는 방법은 당연히 말씀시답게 주의 율례들로 나를 가르쳐 주시기를 원합니다 라고 고백을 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선하심이 우리에게 적용되는 방법은 우리가 말씀 가운데 배우는 겁니다. 그러나 저희 어른들은 배우기 쉽지 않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인정해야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나를 새롭게 가르치소서를 우리는 인정해야 됩니다. 저 같은 목회자가 가장 어렵죠. 내가 아는 게 전부라고 생각하고 지금까지 하나님이 나를 인도하신 게 전부라고만 생각하기가 쉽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너무나 선하시고 너무나 크신 분이십니다. 나의 지식에 가두어질 수 없는 분이시라는 사실을 기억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날마다 새로운 날을 저희들에게 허락하실 때 겸손히 하나님 앞에 배워야 한다라는 이 사실을 꼭 기억해야 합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법은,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에게 천천금은보다 더 좋다, 토브라는 사실을 여러분 믿으십니까? 선하신 하나님이 우리에게 역사하시는 거의 유일한 방편이 이 말씀이니 하나님의 말씀이 금은보다 꿀송이보다 우리에게 더 귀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이제 칠십삼 절부터는 열 번째 연이 시작되게 됩니다. 이 요드라는 이 알파벳의 뭐 유명한 단어들이 이제 손이 있어요. 야드라는 손이 있고 야다라고 말하는 안다라는 뜻이 있습니다. 네, 그리고 문법적으로 봤을 때에는 미래형을 혹은 내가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가 그렇, 그들이 그렇게 할 것입니다 라고 말하는 미래형 시제를 쓸 때 동사 앞에 이 요드가 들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그런 배경과 또 수치라는 단어가 이 요드로 시작하더라고요. 그 맥락으로 저희가 열 번째 연을 볼 수 있겠습니다. 이전 연과 연결이 되면서 주님의 손이, 야드가 나를 만드셨습니다. 창조하신 주님을 우리가 선포하는 것이죠. 만들고 세우셨습니다. 이건 창조의 언어입니다. 주님이 만드세요. 만드셨어요. 주님이 근데 선하신 분이세요. 만드신 분이 우리의 계획을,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를 가장 명확하게 아시지 않겠습니까? 마치 제품 설명서가 있듯이 이 세상을 창조하시고 우리를 만드신, 우리를 지으신 하나님께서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이 세상은 어떤 곳인지 분명한 목적과 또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에 대한 설명서를 하나님께서, 선하신 주님께서 준비하셨다라는 사실을 저희는 기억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 시편 기자는 뭐라고 지금 고백하고 있습니까? 주께서 저를 만드셨으니 제가 깨달아서 주님의 계명을 배워야겠습니다. 배워야 된다라는 거예요. 우리도 우리 자신을 잘 모릅니다. 그리고 어떤 것이 정말 우리에게 유익한지 우리는 알 수 없습니다. 지금 아무리 내가 선한 선택을 한다 할지라도 전선하신 하나님이 보시기에 부족할 수 있어요. 우리가 고난으로 연단받지 않는다라면 우리는 정말 하나님과 동행하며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동역하며 이루어나가는 그 귀한 일에 감당할 수 있는 그릇이 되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 우리는 매일같이 일어나는 일들 가운데 어떤 것이 정말 선한지 알기 위해서는 주님의 말씀을 배우겠습니다 라는 이 자세가 필요합니다. 말씀을 배우겠습니다. 이렇게 선포하는 저희들이 되어야겠습니다. 주님을 경외하는 자들이 우리를 보고 기뻐하는 것은 우리가 주님의 말씀을 바라는 까닭입니다. 이 경외하는 자들이 계속 두 번 나오게 됐는데요. 주님을 경외하는 자들이 우리를 보고 기뻐할 것이다. 이렇게 미래형을 어, 썼습니다. 우리가 말씀을 바라게 되면 하나님의 사람들은 기뻐하여 더 기쁜 일들이 풍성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이것이 정답입니다. 세상의 어떤 사람들의 눈을 기쁘게 하더라도 그것은 잘못된 것일 가능성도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들을 기쁘게 하는 것은 언제나 옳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 안에서 그렇게 한다면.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주님의 말씀을 더 바라봐야 합니다. 우리가 아는 것은 무엇입니까? 주의 심판이 의로우시고 또 때로는 우리에게 어려움이 당한다 할지라도 이것은 주님의 성실하심을 따르기 때문입니다. 구하오니 주의 종에게 하신 말씀대로 주의 인자하심이 나의 위안이 되게 하옵소서. 긍휼히 여기심이 내게 임하게 하옵소서. 여기 칠십오 절에서 칠십칠 절까지 반복되는 단어의 공통점은 언약입니다.
하나님의 언약을 말할 때 우리는 인자하심과 성실하심을 말해요. 이 두 단어가 보통 같이 나올 때에는 명시적으로 나오지 않았다 할지라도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 우리에게 세워주신 언약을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언약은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그 언약을 파괴하지 아니하시는 성실하심, 그리고 노하기를 더디하시는 그 긍휼하심에 묶여 있습니다. 이렇게 완전하게 준비해 주신 언약이 우리에게 말씀으로 왔다라면 우리가 이 말씀을 얼마나 더 소중히 여겨야겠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소중히 여기며 이 말씀대로 살겠습니다라는 결단을 할 때 우리에게 즐거움을 회복하실 줄 믿습니다. 구연에서는 고난이라는 우리가 정말 피하고 싶은 것이 선하다라는 선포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십 연에서는 교만이라는 어떠한 의미로도 우리에게 선하게 나타날 수 없는 어, 그런 단어가 나타나게 되었습니다. 이 교만, 교만 가운데 빠져있는 자들은 결국은 수치를 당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 수치가 요드로 시작하는 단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교만한 자들은 수치를 당하겠지만 우리도 교만한 자리에 서지 않도록 주님의 법도를 묵상하고 작은 목소리로 늘 읊조려야 합니다. 말씀을 암송하고 깊이 묵상해야 합니다. 아까 주님을 경외하는 자들이 있었습니다. 그들이 나에게 돌아오면 이제는 그들은 나를 통해 주님의 말씀, 주님의 증거를 배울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왜죠? 우리가 말씀대로 행하는 삶을 살 것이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마음의 율례들이 완전하게 하옵소서, 미래형으로 또 간구하고 있습니다. 주님 그렇게 하옵소서. 주님의 말씀을 우리에게 완전하게 임하게 될 때 더 이상 우리는 교만하여지지 않고 수치를 당하지 않을 것입니다. 이 고백이 우리의 고백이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하나님이 선하신 분이심을 믿으십니까? 그렇다면 그 선하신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우리의 삶에 강력하게 적용될 수 있도록 우리가 더 주님을 손을 의지하고 하나님의 말씀만 바라보며 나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